이제 공사장이 열심히 돌아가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시멘트하고 뭐 자갈하고 모래하고 섞어서 만들고 있고요. 근데 저기 붙는데 보니까 야, 진짜 이게 조그만한 밖에 서 가지고 사다리 타고 올라가 가지고 저 위에서 이 공구리 한 거를 붓고 있습니다. 아, 신기합니다 이거. 고웨이 매장에 전기 오토바이 사러 왔습니다. 여기 보니까 어, 종류가 많아요. 가격대도 많고 어, 좀 비싼 것도 있고 싼 것도 있고 그래요. 저번에 와서 한번 쭉 둘러보고 갔는데 이제 살려고 오니까 자세히 보게 되는데요. 여기 사러 오신 분들이 마음에 들어 하는 건 이거예요. 엔 이십삼. 예, 가격대가 같은 모델인데도 여러 가지가 있어요. 왜냐면 이 뭐 속도, 그 다음에 배터리의 용량 이런 거에 따라서 달라지게 되네요. 보니까 같은 모델도 가격이 여섯 가지가 있습니다. 모델은 이걸 마음에 들어 하는데 이것도 괜찮아요. 보니까 깔끔하고 다양한 종류가 많아요. 이거 보면 뒤에 이렇게 짐을 실을 수 있는 그 오토바이도, 전기 오토바이도 있습니다. 저는 올 때마다 이 카트가 마음에 듭니다. 아, 카트에 한 천백 불 합니다. 천백 불. 여기는 고웨이 매장입니다. 가격이 쌉니다. 이거 보면은 어, 천백만 깁 하니까 오백 불 정도 하는 거거든요. 지금 현재 시세로 오백 불이고 우리나라 돈으로는 한 칠, 팔십만 원 정도 하는 거죠. 칠십만 원 넘어가죠. 근데 이뻐요. 보면 깜찍한 것들도 많이 있습니다. 근데 전기 오토바이는 확실히 좋은 걸 사야 아, 멀리 가고 속도감도 있고 또 이제 충전 한번 하고 나서 오래 타고 이런 게 있어요. 그래서 싼 걸 사면 충전을 더 자주 하는 게 그게 좀 생각보다 귀찮습니다. 여기도 배터리를 넣어 놓지는 않네요. 보니까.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산다고 하면 어, 이렇게 배터리를 넣어 줍니다. 아,
오, 확실히 좁다 이게요.
허 사장님 타기에는 완전 좁습니다. 이거 작아서 안 돼. 여자들 타고 다녀야 되지. 이 차 자체도 작은데 안에 실내 공간도 작아요. 보면. 요 모델은 앞뒤로 어, 이 등이 좀 포인트가 있습니다. 상당히 깜찍하게 해놨어요. 여기 배터리가 보니까 여섯 개, 여섯 개 들어갑니다. 여기가 전자상가 매장입니다. 여기 보면 엘지 customer service 돼 있는 거 보니까 고객 그 센터도 있고요. 그 옆에 삼성 매장도 또 있습니다. 이 거리 자체가 동팔란 거리인데요. 이 거리 자체가 이제 그런 곳입니다. 전자제품 팔고 뭐 오토바이 가게도 많고 헬멧 사러도 이쪽으로 오시면 되고요. 맛있는 국수집도 여기 한 두 개나 있습니다. 이 거리에. 이쪽으로 봐도 이제 중국 폰 매장도 있고 애플 매장도 있고요. 서비스 센터도 여기 동팔란에 있네요. 어, 바로 옆에도 삼성 큰 매장이 하나 있습니다. 이게 사러 올 때 시간을 좀 가지고 사러 와야 됩니다. 왜냐면 이제 배터리 있는데 한 1시간 걸립니다. 그러니까 그걸 생각하시고 오셔야 돼요. 살 때. 다 했네요, 이제. 네, 오토바이 샀습니다. 이거 달러로 하니까 오백칠십오 불이라고 하네요. 오백칠십오 불. 아, 여기 제 방에 오늘 에어컨을 새로 달아준대요. 오늘 옷 이쁘게 입었는데요. 음. 에어컨이 오래돼서 별로 안 시원했는데, 아, 이거를 완전 떼고 새 거를 달아준답니다. 실외기도 바꿔준다고 하네요. 이거요. 여기 그리라고 대부분 이거 쓰더라고요. <laughs> 선풍기 청소도 해줍니다. ຂອບໃຈຫຼາຍ. <laughs> ຂອບໃຈ. 에어컨 새거 이거 사백 불이랍니다. 사백 불. 그러면 요즘 한 육십만 원 하는 거죠. 아, 이거 다는 것도 싸지가 않네요, 보니까. <laughs> 사장님이, 사장님이 해준답니다. 공짜로 새 거 달아준답니다. 여기 에어컨 공사하시는 분들 보니까 침대에 먼지 떨어진다고 침대 보도 딱 덮고 합니다. 와, 영 아무렇게나 할 줄 알았는데 그렇지는 않습니다. 이건 에어컨 기사님들 차입니다. 우리나라랑 별 다를 게 없어요. 장비나 그런 건. 이렇게 뭔가 공사가 진행되고 사람들이 오면은 그 앞에서 라오스 사람들은 딱 지켜서서 보고 있습니다. 네, 그게 좀 특이한 겁니다, 보면. 그리고 요 앞에도 이렇게 이제 캔마니 동생 집인데 지금 리모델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캔마니 아파트 주변이 좀 시끄러워요. 보면 다 공사 중이라서. 여기도 이제 공사 점심시간이라서 잠시 멈춰져 있는데 어수선하긴 합니다.
여기 화장실로 이게 지나가야 되네요. 보니까. 아, 선들이. 야, 이쪽에 실외기가 있어요. 그래서 실외기 소리가 옛날에 컸어요. 헝거이다 보니까. 어우, 지금도? 아, 이거는 아니네. 실외기 소리 아니네. 에어 주입하는 거네. 에어 주입하는 거. 어쨌든 캔마니는 제가 얘기하면 즉각 즉각 이렇게 뭔가를 조치를 취해줍니다. 지금 에어컨을 틀어놨거든요. 확실히 조용합니다. 시원하기도 시원하고요. 지금 여기 문을 다 열어놓은 상태인데도 시원함이 느껴져요. 아, 세게 났긴 났네요. 원래 이 문을 열어놓으면 실외기 소리 때문에 엄청 시끄러웠는데 지금 틀어놓은 상태인데도 딱 요 정도만 들립니다. 엄청 조용해졌어요. 시험 야시장에 왔습니다. 아, 여기 공사한다고 도로가 엉망인데 빨리빨리 안 해요. 엉망입니다, 엉망. 라가 여기서 파는 냄느앙을 좋아합니다. 여기 위앙, 위앙사완이라는 곳인데요. 베트남 음식이라고 나와 있는데 이거 엄청 좋아합니다. 쌍, 아, 복. 여기 사가지고 가도 됩니다. 와, 늦은 시간인데도 안에 사람이 많아요. 여기 포장했어도 됩니다. 포장해달라고 하면 포장을 해줍니다. 와, 여기 공사 진짜 크게 합니다. 어, 이거 얼마나 갈지 사실은 여기 놀러 오는 사람들 엄청 불편할 것 같아요. 외국인들은 오면 갈 데가 많이 없는데 이 도로가 이렇게 되어 버리니까 차도 부르기 힘들고요. 차도 진입을 못하니까 멀리서 내려서 걸어와야 됩니다. 근데 이거 몇 달 갈 것 같은데요. 이 도로 전체가 이렇게 중장비들하고 어, 여기 콘크리트 구조물하고로 꽉 찼습니다. 이 우리나라 같으면은 걸어 다닐 수 있는 공간을 확보해 놓고 공사를 하는데 여기 별로 그런 게 없습니다. 그래도 이 집은 잘 되는 걸 보면, 야, 이 불편한 길을 뚫고 많은 사람들이 와서 사 먹습니다. 맛집입니다. 이거 위앙사완. 이렇게 무겁게 싸줍니다. 이거 만원 조금 넘어갑니다. 한 만천 얼마. 여기 유명한 과일집도 손님이 줄었어요. 이 도로공사 때문에. 이 와중에도 팔 거는 다 팔고 살 사람 다 사나 봅니다.
네, 여기 사람들 많네요, 여전히. 사실 여기 말고는 갈 데가 잘 없어. 그래서 많은 것 같아요. 외국인들은 오게 되면 이쪽에 <laughs> 와서 뭔가 사 먹고 술을 한잔하고 이런 분위기가 되는 곳들이 잘 없어요, 보면. 네, 새우 샀어요, 이거. ปิ้งกุ้ง ปิ้งแล้ว. 어, 오케이. 여기도 좀 사가려고 합니다. 아, 야채 구운 것도 있어요. 우리나라 전구지 같은 그런 느낌? 또 버섯 구워 놓은 것도 있고요. 음, 오케이. 닭똥집인데? 으. 아, 이거는 조개도 있고. 뭐, 뭐, 뭐. 벌레요. 니니. 음. 음. 네, 과일 주스도 같이 파네요. 어머님하고 따님하고 파는 것 같아요. 여기. 여기 이렇게 구워져요. 여기 시험 야시장은 현지인들도 정말 좋아합니다. 여기 오는데도 차려입고 오는 친구들도 많이 있어요. 외국인들도 서양인들도 여기 오면 볼 수가 있어요. 어, 누가 그러는데 여기에 와야 우리 이쁜 처자들을 많이 볼 수 있다고 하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오토바이 여기 돈 주고 되는 데는 항상 잘 됩니다. 애들도 오토바이를 타고 다니기 때문에. 요 앞에는 여기 중국 사람들이 꼬치구이 집을 <laughs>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 한글로도 써놨어요. 동북 꼬치 숯불구이 이렇게 해놨어요. 웃긴다. 네, 이거 집에까지 가져와서 먹어보긴 처음입니다. 위양사완에서 항상 먹었는데 이렇게 야채도 엄청 많이 줍니다. 이만큼 뭐 새우하고 요거 야시장에서 산 거 빼고는 이게 십오만 깁, 만원 조금 넘어가니까 엄청 싼 거죠. 이 국수도 이렇게 많이 줍니다. 이게 거기에서는 삼 인분이라고 하는데 한 두 명이 먹으면 딱 맞습니다. 맛있어요. 여기 코코마트에 본촌이 생겼어요. 어, 태국에서 많이 봤는데 이 본촌 브랜드가 여기 어, 라오스에도 드디어 생기기 시작하네요. 보니까 코콕마트 안에 들어와 있는데 아직 안 알려져서 그런지 사람들은 많이 없습니다.
여기 앞쪽이 많이 달라졌습니다. 보니까. 어, 조금 옛날에는 어, 조그만한 구멍가게 같은 조그만한 분식집들이 있었는데 그게 없어지고 체계적으로 딱 단장이 됐네요. 어, 여기에 엑스 세븐 비엠더블유도 지금 선전하는 거 보니까 이 코라오에서 여기 비엠더블유도 같이 판매를 하는 것 같습니다. 기아하고 같이 지금 공부를 하고 있네요. 여기 라하고 같이 왔는데 요즘 라가 여드름이 많이 생겨나서 집안 결혼식 갔다 오고 나서 어, 여드름 많이 생기고 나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것 같아요. 이거는 불고기 무슨 비빔밥 이런 걸 시켰는데요. 딱 요렇게 나와요. 조그만한 뚝배기에. 근데 이게 뭔가 반찬 하나도 안 나오고 이것만 나와요. 이거 믹스 해야 된대. 믹스. 응. 라. Mix.
กินนะ
Mix, mix. 일반 비빔밥은 이렇게 나옵니다. 음. 별반 다를 게 없네요. 불고기 비빔밥하고 고기 조금 들은 거하고 대신 두부 들은 거하고 먹어보겠습니다. 여기 이거 뚝배기 작은 거 줘서 비비기 너무 힘들어요. 사실 뚝배기 큰 거로 이거 바꿔야 돼요. 본촌 왜 이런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 이 치킨 샐러드는 먹음직스럽게 나와요. 한번 먹어볼게요. 맛있는지. <clears throat> 크리스피 치킨 샐러드입니다. 음, 이건 괜찮아요. 맛있어요. 여기 화장품도 많이 파네요. 보니까 콕콕마트 안쪽에 들어왔습니다. 여기 있는 거 뭐 좀 사래도 안 삽니다. 사준다고 해도 뭐 약간 낯설은 것 같아요. 보니까 좀 적극적으로 뭔가를 사는 게 아니라 그냥 둘러보고 잘 안 사요. 자기가 원래 사던 곳에서 사려고 하고. 인형도 있네요. 옛날에 무앙팡에 놀러 갈 때, 예, 이거 먹었던 겁니다. 만파오 사네요. 키로당 이만 끼 반에 싼 것 중에 하나입니다. 과일. 멜론 하나 샀어요.
아보카도.
이거 아보카도 싸우막 호바보킨.
กินเหรอ ก็เอา
어, 아, 아보카도가 길어요. 여기는 좀 보니까 우리는 약간 타운형에 가까운데 몽둥이 같이 생겼어요. 감도 샀습니다. 뭔가 사려고 하지 않아. 네. 사라고 해도 잘 안 사요. 라는. 먹고 싶은 거 사려도 잘 안 사고 사고 싶은 거 사려도 잘 안 삽니다.